글알TV 가족 여러분, 오늘부터는 김태환 작가의 고전의 숲에서 한 편씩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증자의 자녀교육법 보겠습니다. 공자의 제자인 증자의 아내가 시장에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따라가려고 치맛자락에 매달려 울며 보챘습니다. 시달리다 못한 증자의 아내는 아이를 달랬습니다. 얘야, 얼른 돌아가거라. 엄마가 돌아와서 돼지를 잡아 고기를 먹게 해줄게. 그제야 아이는 겨우 울음을 그치고 돌아섰습니다. 아내가 시장에서 돌아오니 증자가 돼지를 묶어놓고 날이 시퍼렇게 선 칼을 들고 막 돼지를 잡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놀라서 급히 뛰어들어 그의 팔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당신 미쳤어요? 돼지는 왜 잡는 거예요? 당신이 아이에게 시장에서 돌아와서 돼지를 잡아준다고 하지 않았소? 아니, 일부러 아이를 조금 속인 걸 가지고 참말로 돼지를 잡으면 어떻게 해요? 증자는 엄숙하게 말했습니다. 어떻게 아이를 속일 수 있단 말이오? 아이들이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부모를 보고 따라 배우게 되오. 지금 당신이 아이를 속이는 것은 아이에게 남을 속이도록 가르치는 것이라오. 어머니가 자기 아이를 속이면 아이는 어머니를 믿지 못할 것이요. 그러면 무슨 가정교육이 되겠소? 말을 마친 증자는 돼지의 멱을 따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자녀교육이 쉽지 않겠죠? 행동으로 보이는 것이 교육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아이들에게 말을 하기도 쉽지 않은 거지요. 글알TV 윤석희였습니다.